전시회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먼저 공유하고 싶은 전시회에 공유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해당 유알엘 링크를 복사해서 에스엔에스, 블로그 등 지인들에게 바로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코드로 공유하는 방법입니다. 코드는 홈페이지 빌더로 웹사이트를 만드실 때나 개인 웹사이트에 전시회를 업로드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코드로 공유하기 버튼을 클릭한 뒤 홈페이지 코드에 넣어주시면 전시회가 업로드됩니다. 꽉 찬 화면이 싫으시다면 체크를 풀어주시고 원하는 사이즈를 작성해주세요. 복사를 하고 코드를 넣으면 그 사이즈에 맞는 전시회가 업로드됩니다. 전시회 공유하기 완료!